맡아봐야지.
음.
어, 뭐야 이거?
향기 너무 좋죠?
네.
예.
동남아 온 것 같아요. 이거 마, 망고.
<laughs> 그쵸? 그쵸?
이거 파인애플 같은데 이거는?
네.
정말?
아, 좋다.
아, 너무 달콤해.
그쵸? 너무 좋죠? 너무 달콤하죠?
먹어도 되는 거예요?
뭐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컬러맘 이채연입니다. 내겐 너무 예쁜 여자친구를 둔 이십 대 남자입니다. 그런데 한 달에 삼 일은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사실 요즘에 이런 내용들의 카톡이 정말 많이 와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 얘기 듣자마자 아, 뭐다 라고 아셨을 건데, 요즘에 그 PMS 증후군이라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사실은 한 달에 한 번 뭐 너만 하냐? 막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고 이게 뭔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PMS 증후군 하면 다들 아, 생리 전에 오는 불쾌한 증후군을 이야기하는구나 정도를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증후군을 앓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죽을 것처럼 고통스럽다고 얘기하시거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사연을 보내신 남자친구는 한 달에 한 번씩 정말 <laughs> 내가 알던 그녀가 맞나? 어떻게 이런 그녀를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 연애를 계속 지속해야 되나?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삼 일만 지나면 천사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상냥한 그녀가 다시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PMS 증후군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훌륭하고 유능한 <laughs> 닥터 오빠 두 분이 이야기를 너무 잘 정리해 놓으셔서 사실 그거 보고 아, 내가 이 영상을 <laughs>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했지만, 또 제가 누굽니까? 컬러맘이잖아요. 그리고 오랫동안 실제로 많은 분들의 골반이라든가 여성 생식기 관련되어 있는 곳을 케어해주는 그런 일들을 제가 해봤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오늘 좀 용기 내서 제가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찍기로 해봤어요. 예. 저희가 아는 것처럼 PMS 증후군 하면 뭔가요? 예, 생리 전에 뭐 가슴이 아파요, 뭐 배가 아파요, 뭐 그 정도는 그냥 괜찮아 하시는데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오늘 누군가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라. 그 사람을 <laughs> 머리채를 뜯어둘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달에 한 번을 살아가는 여성들 생각해보세요. 아, 얼마나 괴로울까요? 아, 그런데 뭐예요? 원인이? 원인이 뭐예요? 여성 호르몬 때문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그놈의 호르몬. 그쵸? 여러분, 그 호르몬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 여성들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까요? 그 여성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곳은 바로 어, 뇌하수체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뇌하수체는 또 우리의 시신경, 눈으로 보는 것과 아주 연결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자궁이라고 하는 그 기관은요, 모든 장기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고 하는 두 가지 신경이 만나서 움직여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자궁만 교감신경에 의해서만 지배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늘 긴장하고 늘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나는 아이를 가져야 되니까.
그런데 그 아이를 갖기 전에 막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에 호르몬이 집중되기 때문에 더 불쾌한 감정들과 증후군이 있는 거죠. 저는 사실은 생리전 증후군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 딸도 그런 증후군이 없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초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자궁을 적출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는 여러 가지의 감정적인 그런 증후군들이 사실 저한테도 많이 밀려오거든요. 그럴 때 제가 약을 먹지 않고 자연스럽게 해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아세요? 바르는 컬러 테라피. 네? 지금 이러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동안은 컬러를 보기만 하셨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보여지는 것처럼요, 바르는 컬러 테라피가 있다는 사실 아셨습니까? 특별히 이 바르는 컬러 테라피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눈으로 보여지는 어떠한 그런 시각적인 작용과 함께 이 안에는 엔돌핀 호르몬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제가 이거 열자마자 아마 여기 계신 두 피디님이 향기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실 거거든요. 짜자잔. <laughs> 음.
맡아봐야지. 어, 뭐야 이거?
향기 너무 좋죠?
네.
네.
동남아 온 것 같아. 이거 마, 망고.
<laughs> 그쵸? 그쵸?
이거 파인애플 같은데 이거는?
네.
정말?
아, 좋다.
아, 너무 달콤해.
그쵸? 너무 좋죠? 너무 달콤하죠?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참, 내 돈 내산이에요. 아, 나도 빨리 <laughs> 광고 받고 싶다. <laughs> 근데 지금 열기 전에는 잼인가 아니면 고추장인가 하셨을 텐데 열자마자 향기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하시고 뭐 동남아에 온 것 같아 라고 얘기하셨는데 실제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후르츠, 과일들에서 얻어진 그러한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천연의 향기가 나요. 제가 예전에 고객들 케어할 때도 보면은 다들 누우셔서 <gasps> 눕자마자 이 향기에 기분이 막 확 안 좋으셨다가도 어머 향기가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게 바로 이 아이들이거든요. 사실 컬러가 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제가 진짜 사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두 가지 컬러가 지금 말씀드렸던 PMS 증후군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컬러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잼에 들어가 있는 이 엔돌핀 호르몬이라고 하는 성분은 아주 특수한 성분이라 일반적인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은 아니고 이태리에서 이 마르지아 클리닉이라고 하는 특별한 이 제품을 만드는 분을 제가 알기로 굉장히 철학적이고 여성을 굉장히 사랑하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여성의 몸에 아주 맞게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컬러 테라피로는 이 제품밖에 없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공식으로 인증받은 제품이 이 제품밖에 없거든요. 이 안에 있는 성분을 제가 여기 팀장님한테 한번 가볍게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해서 적은 걸 제가 한번 볼게요. 뭐라고 써있냐면 컬러의 에너지와 엔돌핀 호르몬 성분이 천연 과일 성분으로 피부의 겉과 피부의 안을 모두 케어한다. 잼에 들어있는 엔돌핀 호르몬의 성분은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생리전 증후군, 폐경기, 갱년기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 잦은 스트레스와 근육통, 불면증에 상당히 좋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저는 한 십 년 정도 제가 진짜 쓰고 있거든요. 지금처럼 제가 장기가 하나 없어진 상태에서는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컬러가 믹싱해서 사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또 이 옐로우 컬러도 섞어요. 그럼 여러분들 무슨 색깔이 되나요? <laughs> 예, 오렌지 색깔이 되잖아요. 이 오렌지 색깔이 정말 자궁에 좋은 색깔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아, 향기를 정말 전달하고 싶습니다. <laughs> 만약에, 어, 복부라든가 하체에 바를 수 있으면 좋은데 너무너무 기분이 안 좋고 힘들 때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때는 사실은 저는 이렇게 손바닥에 발라요. 왜냐하면 손이라고 하는 이 표피층이 굉장히 저희 장기에 연결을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사람을 독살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장갑에다가 독을 매일매일 묻혔대요. 그 사람이 끼는 장갑에. 그래서 원인을 모르고 죽었대요. 예, 그 장갑에 있는 그 독이 어떻게 해요? 간에 누적이 돼서 죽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볍게 향기 맡으면서 사실 손바닥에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이렇게 어, 그린 컬러를 본다든가 하면서 마음의 좀 평안을 되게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사실 바르는 컬러 테라피가 있다는 걸 모르셨잖아요. 그리고 PMS 증후군에 좋은 약물이 있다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그리고 그 약물은 처방을 받아서 사용을 하되 나한테 맞는 약물을 찾는 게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린다고도 얘기하고, 특히나 임신 전에는 좀 불안불안하지 않으세요? 일반적인 그런 양약을 사용한다는 것이 아무리 좋아도 아, 저, 저 조금 못 쓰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근데 아쉬운 건 여러분들 좋은 제품은 인터넷에 안 파는 거 아시죠? 이 제품은 특별하게 홀리스테라고 하는 아까 얘기했던 프랑스의 마르지아 크리닉이라고 하는 그 본사의 홀리스테 전문 교육을 받은 전문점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국에 다 있거든요. 제주도에도 있고 저 통영에도 있고 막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PMS 증후군인데 혹은 내 아내가 혹은 내 친구가 아니면 내 자녀가 PMS 증후군이라 너무 고통받고 있는데 어, 뭔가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어요. 알려주세요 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 댓글에 친절하게 어디 위치에 전화번호까지 제가 조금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판매하거나 구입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전문가의 처방을 받고 쓸 수 있는 제품이니까 또 얼마나 안전한가요? 그쵸? 여러분, PMS 증후군 여러 가지의 어떠한 증상에 대한 부분에 효과나 아니면 어떻게 하, 하세요, 하지 마세요라는 글들은 너무나 많이 나와 있으니까 저는 오늘 요 좋은 제품 한번 설명해 드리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좋아하는 색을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